주일에 대한 명칭. 주간 첫째 날. 주일에 대한 가장 오래된 명칭은 주간 첫째 날이지만 이 명칭은 교부시대 이후에는 주일에 대한 전문적인 명칭으로 더 이상 보존되지 않는다. 주간의 날들을 계산하는 이 방법은 이미 빛과 어둠을 구별하는 창조의 첫째 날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 빛의 날과 관련해서 바오로 사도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새로운 창조를 연결시키고 있다. 그러니 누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창조물입니다. 묵은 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이 주간 첫째 날에 모든 일을 비추고 있는 새로운 빛이 솟아올랐다. 2. 주님의 날 주일. 그리스도교적 명칭인 주일이라는 이 명칭은 묵시록 1장 10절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로마 전례에서 매우 자주 사용되었다. 특별히 이 명칭은 주님이신 그리스도와 관련이 있는 날을 다루고 있다. 주님의 날이라고 부르게 된 다른 이유는 그리스도교 신자 집회의 중심이요 핵심으로서 이날 거행된 주님의 만찬이라는 가장 오랜 표현에 영향을 들 수 있다. 그리스도의 부활과 주님의 만찬이라는 이 두 관계는 주일이 그리스도와 그분의 죽음을 통해 우리의 생명이 솟아올랐다라는 파스카 신비를 기념하는 날로 성격이 규정되고 있다. 3. 여드렛 날. 오늘날 드물게 사용하고 있는 명칭이지만 그리스도교 초기부터 유래한 것은 여드렛 날이다. 6일 동안 창조 사업을 하신 후 그리고 하느님께서 여셋 날까지 하시던 일을 다 마치시고 이렛 날에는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다. 고한 안식일 후 그 다음 날인 부활 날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여드렛 날이었다. 그날은 새로운 시작과 가장 위대한 창조를 나타내고 있다. 이 명칭에 대한 가장 오래된 증언은 바르나바의 편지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그는 여기서 그리스도 신자들은 여드렛 날에 축제를 지낸다고 언급하고 있다.
성 아우구스티노는 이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한다. 첫 생명이지만 또한 영원한 생명을 다시 주고자 어떤 첫날은 이처럼 제8일이 되곤 하였다. 여드렛 날이라는 이 명칭은 후대에 사용되지 않다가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다시 새롭게 사용하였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날에 그 기원을 둔 사도시대의 전통을 따라 교회는 여드렛 여덟 번째 날마다 파스카 신비를 경축한다. 4. 부활날, 파스카날. 다른 명칭으로 부활날, 파스카날이 있는데 이것은 3세기 초부터 처음으로 테르툴리아노의 저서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 명칭은 희랍의 여러 저술가들 안에서 계속되고 있으며 주일이 주간 파스카로서 나타나도록 하고 있다. 특히 비잔틴 교회와 연관된 이 명칭은 주일과 주님의 파스카 사이의 연관성을 뚜렷이 보여주는 이점이 있다. 다른 전례들에 비해서 비잔틴 전례가 각 주일의 파스카적 특성을 더 뚜렷이 보존하였다는 점에서 이 명칭이 낯선 것은 아닐 것이다. 오늘날 이런 의미가 슬라브권 언어권에서 러시아어에서 주일을 가리키기 위한 용어로 남아있다. 5. 태양의 날. 2세기 중엽 후에 희랍 로마 태양계 주관에서는 태양의 날이라는 명칭이 사용되었으며 후대의 이 명칭은 특히 독어권과 영어권에서 사용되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이 태양계 주관이 확산되기 전에 그리스도를 정의의 태양, 세상의 빛, 이방 민족들을 비추는 빛, 사람들의 빛, 모든 이를 비추는 참된 빛으로서 알고 있었다. 빛과 태양에 대한 이런 상징주의는 태양의 날이라는 이름을 굳게 하였다. 같은 시기에 그리스도교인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이런 상징적 묘사 안에서 태양 공경에 대한 의식과 함께 널리 퍼진 이교인의 종교와 대치하여 주일을 지내게 되었다. 태양의 상징주의는 사실상 주간 첫째 날에 빛의 기원을 두었던 창조 기사에 대한 그리스도교적 해석에서 암시되었다. 태양의 날이란 명칭의 단정은 희랍 로마 세계뿐만 아니라 점차적으로 그리스도교 저술 저서의 안에서 나타났다. 순교자 유스티아노는 이 명칭을 처음으로 사용하였다. 그리고 4세기 중엽경에 성 예로니모는 이날의 고전적인 그리스도교 해석을 하고 있다.
주님의 날, 부활의 날, 그리스도인들의 날인 이날은 우리의 날이다. 그래서 주일이라 불린다. 왜냐하면 그날에 승리하신 주님께서 하느님 아버지께 올라가셨기 때문이다. 이교인들에 의해 태양의 날이라고 불렸지만 오늘날 세상의 빛, 정의의 태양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도 또한 태양의 날이라는 명칭에 동의한다. 주일에 대한 교회의 공식 명칭은 오늘날까지 위에 언급한 여러 명칭 가운데 무엇보다도 주일이라는 명칭을 더 선호하고 있다.